안녕하세요. 대출에 대해 모르는 점을 상세히 알려드리는 궁금한 금융지식입니다.
급하게 소액 백만 원 정도가 필요할 때 은행 대출을 받자니 신용점수 떨어지고 대출 이력이 남아서 꺼려지시죠. 그렇다고 해서 지인한테 빌리자니 자존심 상해 고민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특히나 은행 대출이 잘 나오는 직장인이시면 모를까 무직자이신 분들은 은행 대출이 안 나오다 보니 선택지가 지인한테 빌리는 것뿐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를 안전하게 진행해서 당일 현금 백만 원 마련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소액결제 현금화가 망설여지는 이유는 아마도 불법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제일 많으실 텐데요. 당장 유튜브에 검색해보셔도 많은 광고 영상들이 뜰 정도로 많은 업체들이 있는 데다가 접근성이 쉽다 보니 잘못했다간 불법 업체에 걸릴 위험이 있습니다. 저희 비상금 플러스는 정식으로 등록된 업체이므로 걱정 없이 이용 가능하며 홈페이지를 확인하셔도 많은 후기와 실시간 입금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어 많은 분들이 신뢰하며 이용 중입니다. 아무래도 돈을 빌리는 상품이다 보니 여러분들이 혹시나 신용점수를 확인하거나 증빙 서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휴대폰 소액결제 서비스는 휴대폰을 가지고 계신 십구 세 이상 성인들은 전부 이용 가능하십니다. 많은 광고들처럼 심사 기준이 낮고 저신용자를 위한 대출이라고 해도 막상 신청해보면 거절되는 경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는 누구나 주어지는 통신 한도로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하여 판매하는 방식으로 신용점수에 영향을 전혀 미치지 않고 대출 이력도 남지 않는다는 큰 장점이 있는데요. 이 방법이 좋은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승인율이 매우 좋기 때문에 신용점수가 좋지 못한 분, 연체가 있으신 분, 무직인 분들 모두 승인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빠른 처리가 되는데요. 신청은 최대 오 분 내로 입금이 된다고 합니다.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하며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비상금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고객센터 전화 또는 카카오톡 문의를 하시면 상담원이 배정되어 상품권 구매 방법과 진행 절차를 친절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